일 분 역사입니다. 구월 십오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사건들이 역사에 기록되었는지 그 배경과 의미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육 점 이오 전쟁의 판도를 바꾼 기념비적인 군사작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개시했어요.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던 국군과 유엔군은 전세를 뒤집기 위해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의 지휘 아래 인천에 기습 상륙했습니다. 이는 전쟁의 허를 찌른 작전으로 성공적으로 상륙한 유엔군은 구월 이십팔일 수도 서울을 수복하며 전세를 역전시키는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대한민국 국민 식량난 해결에 큰 기여를 한 식품의 탄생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오일 우리나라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인 삼양라면이 출시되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극심한 식량난을 겪던 시기, 삼양식품의 창업자 전중윤 회장은 일본에서 라면을 접하고 식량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일본의 기술을 도입해 출시된 삼양라면은 당시 꿀꿀이죽 가격의 두 배인 십 원이었지만 간편하고 저렴한 한 끼 식사로 자리 잡으며 국민들의 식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전국을 혼란에 빠뜨렸던 사상 초유의 정전 사태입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십오일 전국적으로 구 점 일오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했어요. 기록적인 늦더위로 전력 수요가 폭증하면서 예비 전력량이 바닥나자 전력 당국은 예고 없이 전국 곳곳의 전력을 순환 차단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시민들이 엘리베이터에 갇히고 신호등이 꺼지는 등 큰 불편과 혼란을 겪었습니다. 당시 전력 수급 예측 실패가 원인으로 지목되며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구월 십오일은 전쟁의 흐름을 바꾼 군사작전부터 국민 식생활에 큰 영향을 미친 식품의 탄생, 그리고 전국적인 정전 사태까지 다양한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던 날이기도 해요. 지금까지 일 분 역사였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